일상 속에 숨겨진 paper trip이 있습니다. 몰랐던 종이의 매력을 알아가는 Paper Trip. 지금부터 한국제지와 함께 여행을 떠나볼까요? 첫 번째 여행지는 차분하고 안정적인 miilk. 다양한 선택이 가능한 특성을 지닌 miilk는 다재다능함을 추구하고 원하는 용도에 알맞게 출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작품을 예술적으로 완성하는 아르떼. 작품의 색을 선명하게 재현하는 아르떼는 캔버스같이 두터운 종이로 당신의 작업물을 고급스럽게 담아냅니다. 세 번째로 풍성한 지식을 담고 있는 마카롱. 부피감이 극대화된 마카롱은 동일한 두께의 책을 더 가볍게 출력하고 글자와 색감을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실용적인 패키지를 만드는 케이스. 단단한 케이스는 소중한 용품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표면의 광택감이 있어 패키지의 고급스러움을 높여줍니다. 종이의 매력을 알아본 Paper Trip. 어떠셨나요? 당신과 일상 속에서 함께 전진하는 한국제지입니다.